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호입니다. 6월 19일 오늘도 헌법을 하셔야죠. 뭐 목요일은요, 한 주간 그래도 요 날을 넘어가면 아, 드디어 이제 한 주가 마무리 쪽으로 가는구나 라고 생각할 그런 날이에요. 오늘 즐겁게 보내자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목요일 날 조금 더 즐겁다. 왜? 아, 하루만 버티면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쉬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전에 저는 토요일이 없는 시대, 그러니까 토요일이 휴일이 아닌 시대에 살다 보니까 목요일은 암담했어요. <laughs> 금요일쯤 돼야 아, 다음 날이 토요일이구나, 이제 오전 근무만 하면 끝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안 그렇죠. 요즘 세대는 토요일 자체가 이제 공휴일이기 때문에 금요일이 이제 조금 더 들뜬 날이 되고 목요일은 또 하루만 일하면 된다라는 희망 있는 날이 돼버렸어요. 자, 좋은 날이죠. 오늘도 봐야죠. 비상 대비 업무 담당자 기본권 중 재산권 문제요. 살펴볼게요. 재산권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요 문제 뭐 최신 판례도 있지만 기본적인 재산권 개념을 판례로 문제를 낸 것 같아요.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23조 재산권 이라는 기본권이죠. 뭐 제헌헌법도 쭉 있어 왔어요. 재산권에 관한 규정은. 그래서 재산권에 관한 규정인데요. 23조. 요 23조 재산권이란 1항, 2항, 3항 이렇게 세 개 있고요. 재산권이라는 기본권에는 사유, 재산, 제도라는 것도 함께, 제도도 함께, 자, 이렇게 자, 포함되어 있다. 보장된다. 보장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또 자, 재산권이라는 게 시대와 역사에 따라 좀 달라지나 안 달라지나요? 달라지죠. 현재 우리나라는 코인이라는 게 재산권의 공식적인 법상 보호받는 재산권이 아닙니다. 근데 앞으로 10년 안에 뭐 가상화폐도 재산권이 되지 않을까요? 충분히 재산세 내고 또 국가로부터 보호를 받는 그런 재산의 개념이 될 거예요. 따라서 재산은 시대와 역사에 따라, 장소에 따라 조금 조금씩 변해와요. 재산권이라는 개념은 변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재산권은 절대적 개념이었어. 또 자, 절대적 개념에서 개념이었는데 그때 당시 재산권을 뭐로 이해했냐면 가치 개념으로 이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동가치적인 걸로 물물교환이 된 거죠. 그럼 아무런 재산권이 피해가 없는 거야. 어떠한 이유로도 제한할 수 없는데 물물교환. 왜 가치 개념이니까요. 근데 시대가 흘러 흘러 이제 상대적 개념으로 바뀌면서 재산권이라 해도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모든 걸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재산권에는 내용과 그 자체 뭐가 있다? 한계가 포함되어 있다, 이런 개념으로 바뀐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재산권의 개념을 가치 개념이 아니라 존속 그 자체, 그래서 존속 개념으로, 자, 그 자체 개념으로, 존속 그 자체 개념으로 이렇게 이해가 바뀐 거야. 그러다 이제 조금 이제 바뀌니까 가상화폐는요. 가상화폐는 이제 존속의 개념을 넘어서 가치 개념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약간 이제 중화적인 성격이죠. 존속도 중요하고 가치도 중요하고. 자, 앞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여전히 상대적 개념은 맞지만, 하지만 이제 존속 그 자체의, 그러니까 실물 경제도 중요하지만 이제 거기다 가치 개념도 함께 이렇게 포함되는 그런 개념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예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예상일 뿐이에요. 문제 풀 때는 아니고요. 왜냐면 이게 가상화폐 보이지 않잖아요. 실물이 뭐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물을 전제로 가상화폐를 발행하는 거죠. 그러면 가상화폐가 날아가고 공중분해돼도 실물이 남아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기준으로 가상화폐 가치라든지 화폐로서 가치를 해야죠. 여러분, 1,000원이라는 화폐 가치는요, 그렇게 막 뭐 국제 간의 거래 간에 이제 화폐와 화폐 간의 값어치 때문에 조금 달리 봐도 국내에서 1,000원이라는 값어치는 다 항상 똑같아야 돼요. 근데 가상화폐가 막 1,000원의 값어치가 막 어느 날 가니까 1억이 되고 이러면 화폐 가치가 없죠. 통화, 유다, 한마디로 통화라는 개념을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고정통화라는 개념을 만들어야 가상화폐도 우리 현재 경제, 실물 경제하고 같이 어우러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금이라든지 다른 실물 경제를 전제로 해서 거기에 가상화폐를 하나 더 이제 하나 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서로 연결해 넣어서 실물 경제만큼 가상화폐를 발행하고 실물 경제에 따라서 가상화폐의 값어치를 평가한다면 막 급등하고 급락하고 이런 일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서 자, 경제적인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확보하게 되겠죠. 말이 좀 길었나요? 제가 경제를 조금 조금 이번 정부는 경제를 좀 빠드셔야 되나요? 자, 어찌됐든 절대적 개념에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지금 현재는 여기로 넘어가는 단계에 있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은 법률 개념상은 여기에요. 자, 그러면 상대적 개념이고 존속 개념이니까 상대적 개념 어떻게 한다? 재산권. 현재는 재산권의 내용 한계를 그 시대에 사는 사람이 정해야 되는데 5200만이 다 만나서 정할 수 없으니까 똑똑한 사람들 뽑아놨죠. 일 열심히 할 사람들. 그 사람들이 정하는 게 낫죠. 그래서 국회 입법으로, 자, 이런 식으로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이 법률로 정한다 했으니까 이 법률은 제한입법이에요? 형성입법이에요? 여기서 법률은 형성입법이죠. 다만 그 형성이 개념이 이렇게 내용과 한계라고 상대적 개념으로 바뀐 거지, 그렇다 해서 뭐 제한입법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형성입법입니다. 그렇게 해서 재산을 권을 그러면 그래서 여기서 헌법에 직접 써놨어요. 헌법에 개별적 유보를 해놓은 거죠. 개별 유보. 왜냐면 재산권에서만 쓰는 거니까요. 사회자적 제한이다. 그래서 공공복리를 목적으로는 공공복리에 부합하게 재산권을 행사해라. 행사는 공공복리 부합하게. 이 말은 뭐예요? 공공복리로 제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국민 누구나 다 제한이기 때문에 특정인만의 제한은 아니에요. 그래서 국민 누구나 다 제한이다 해서 사회적 제한. 자, 그 다음에 사회적 제약, 제한, 뭐 공공의 모든 영역에 누구나 다. 그래서 누구나 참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있는 범위 내에서는 공공복리로 자, 한마디로 제한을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개별적 헌법 유보예요. 근데 3항에 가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공공필요라는 단순한 이런 공공복리라는 일반 공익보다도 더 중요한 필요성이 있을 때, 더 중요한 필요성이에요. 그냥 단순한 공익 플러스 더 중요한 필요성이 있을 때, 이럴 때만, 그래서 재산권에 한해서만 재산권을 대상으로 의도적으로 적법 법률에 따른 박탈이죠. 박탈, 박탈. 그래서 재산권을 박탈, 의도적으로 박탈. 그러면 이제 존속 자체를 보장 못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박탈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가치, 요거를 뭐다? 손실보상으로 이렇게 주는 거를 뭐로 해라? 여기서 또 법률로 해라. 그러면 여기서는 형성입법이고 이 법률은 형성입법이 아니죠. 이건 박탈에 관한 아주 특별한 입법이죠. 특별한 제한입법이죠. 그래서 법률로 해라 했으니까 개별적 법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반적 법률법 37조 2항 당연히 한 개는 지켜야 되는데 개별적 법률법을 재산권에 따로 두는데, 이걸 우리는 재산권 박탈했으니까 당연히 손실보상해 주는데 그 보상금은 정당한 보상이다 이렇게 산 거고, 그러면 여기는 박탈이지만 여기는 공공복리에 부합하게 행사해라. 그러면 행사해라 했지 박탈은 아니잖아요. 제한도 박탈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존속 자체를 보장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존속 보장을 원칙으로 삼고 존속 보장으로 더 공익 달성할 수 없는 아주 중대한 필요성이 있을 때만 가치 보장이라도 해주라는 거죠. 완전한 가치 보장. 이렇게 갖고 조문 구조를 1, 2항과 3항으로 나눠놨어요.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걸 공용침해, 크게 얘기해서 공용침해. 그럴 때는 반드시 보상금, 이게 손실보상, 정당한 보상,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하시고, 이게 이제 조문 이해고, 그래서 이제 재산권을 이해할 적에 재산권이란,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죠. 재산권의 개념을 보시면, 자, 일단은 재산권이 되기 위해서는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어야죠. 사적 유용성, 또 자신의 기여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생존 확보에 도움이 돼야죠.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추면, 모두 구비하면 재산권이 된다는 거예요. 요건에 재산권이 된다. 인정. 그러다 보니까요, 여러분, 건강보험, 연금보험, 국민연금보험, 자, 이런 것들은 자신의 기여가 있다면, 자신의 기여가 있잖아요, 매달. 그랬더니 자, 기초생활수급을 받기 위해서, 수급을 받기 위해서 자신의 기여 없이, 수급, 자신의 기여 없이, 일방적으로 신청에 따라 일방적으로 받는 거죠. 일방적으로 혜택을 받는 걸, 이거는 급여, 수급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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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부조의 일종으로서 급여수급권, 보험급여수급권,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급여수급권, 의료급여수급권이죠. 이거는 자신의 기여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재산권이 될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연금보험, 자신의 기여가 있다면 이렇게 하고 딱, 여기는 자신의 기여가 있으니까 보험 수급권, 연금 수급권, 이건 자신의 기여가 있으니까 이거는 재산권이 된다는 거죠. 인정된다는 거죠. 다만 건강보험료 매달 내는 건 내가 또 보험 수급권을, 연금 수급권을 안 받았다 해서 찾을 수 있나요? 그건 적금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래서 적립금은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요. 사적 효용성이 없어서. 자신의 기여 있지만, 기여는 있지만, 자, 사적 유용성이 없기 때문에 유용성이 안 되니까 이거는 재산권이 안 되죠. 하지만 이렇게 자신의 기여가 있고 수급권, 보험수급권, 연금수급권, 재산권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아, 재산권이 어떻게 되는구나 라고 할 수 있죠. 자신의 기여가 없으면 재산권이 안 되고요. 사적 유용성이 없으면 자신의 기여가 안 되고요. 생존 확보에 도움이 안 된다? 아니 뭐 무인도에 떨어졌는데 50억 있으면 뭐 할 겁니까? 그거 갖고 뭐 따뜻하게 태우나요? 무인도 그것도 열대 안 돼요? 에이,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땐 재산권이 안 된다는 거죠. 요런 정도 정립을 하시고 문제를 보시면 판례를 이해하기가 좀 쉽습니다. 1번 고용보험법상 육아휴직급여제도. 자, 고용보험료 납부를 자신의 기여를 했다는 거잖아요. 있었다. 그래서 육아휴직급여 수급권자도 재원 형성의 일부를 기여한다. 후불 임금의 성격을 가미되었으니까 우리 일단 재산권의 성격도 아울러 갖고 있죠. 두 번째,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이게 장애급여를 받는데 본질적으로 소득의 재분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요. 손해배상 내지 손실보상. 손실보상은 재산권 맞아요. 따라서 산재보험의 두 가지 성격 중 사회보장적 급여로서 성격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건 약하고요. 재산권의 보호의 필요성은 보다 강하다고. 그렇다고 해서 뭐 사회보장적 성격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재산권의 성격은 강하다고 볼 수 있어 다른 사회보험 수급권에 비해서 엄격한 보호가 필요하다. 재산권에서 보호해준다. 아, 이거 최근 판례들이에요. 3번 건강보험 수급권과 같이 공법상 권리가 헌법상 재산권으로 보호받기 위해서는 국가 일방적 급부에 의한 것이 아니라 수급자의 상당한 기여를 전제로 하므로 상당한 기여를 그래서 수급자의 자기 기여가 없는 상태에서 그거 기초생활수급 이런 것들은 재산권으로 다툴 수 없습니다. 이거는 재산권 대상이 안 된다는 거죠. 4번 볼까요? 헌법이 보장하는 재산권의 내용과 한계. 내용과 한계 맞아요. 이거 뭐라 했어요? 제한입법이 형성입법. 형성입법. 입법부에서 국회가 제정되어 형식적 의미의 법률에 의해서 정해지므로 헌법상 재산권의 보장은 재산권 제한적 법률로 no no, 형성적 법률로. 23조 1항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요 부분이 틀렸어요. 어렵죠? 아, 다 여기 살짝 이렇게 해갖고 23조 1항은 대표적으로 형성적 법률부의 대표 선수예요. 27조 3항, 27조 5항 형성적 법률로 바로 나오셔야 돼요. 따라서 이러한 재산권 내용과 한계를 정하는 법률의 경우에도 재산권 제한제도, 사유재산 부인하는 것은 이걸 부인할 정도로 제한을 걸면 안 되죠. 이거는 당연히 정당화될 수 없다.
아무리 형성을 하더라도 아니 사유재산 제도가 무의미해진다, 상속제도가 무의미해진다, 이건 잘못 만든 법이다. 와우, 정답은 형성적 법률법 23조 1항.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형성적 법률법 하면 딱 머릿속에 생각나야 되는 게 23조 1항, 27조 3항, 27조 5항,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형성적 법률법. 또 24조 선거권은 법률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체화 형성입법이 필요한 거예요. 기본적이에요. 기본적. 요 정도는 23, 20, 아니 그 다음에 27, 요 정도는 그냥 형성적 법률로 하면 바로 나오셔야 돼요. 자, 오늘 문제 어떻게 저랑 같이 하시니까 보입니까? 어려워도 저랑 같이 하십시오. 그러면 헌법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정인영입니다.